할렐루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2장, 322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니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수요 기도회를 드리고 이제 오늘 예배를 드리고 금요 또 주일 예배를 맞이하게 될 텐데 대림절 세 번째, 네 번째 성탄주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현실은 교회로 모일 수 없고 또 모든 공동체와 함께할 수 없는 그러한 현실 속에 있습니다. 사실 성탄이 우리에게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야 될 그러한 시간들 아닙니까? 그렇지만 어느 때보다도 교회적으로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의 생업의 현장 속에서 삶의 터전 속에서 가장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의 삶을 지켜주시고 개인의 모든 신앙과 영적인 성숙이 있게 도와주시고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간절하게 성탄을 기다릴 수 있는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올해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 오심을 더욱더 깊이 간직할 수 있는 영적인 의미가 있는 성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 이곳 가운데 불러주셔서 함께 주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와 아버지여 회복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들의 믿음의 삶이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부족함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주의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목요일 새벽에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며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전파해야 하는 이 대림절에 서로가 흩어져 각자의 기도의 골방을 지내며 모이기에 힘쓰지 못하는 안타까운 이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보다 더 안타까운 대림절과 이보다 더 어려운 성탄이 우리 가운데 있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이 대림절을 보내며 우리의 마음속에 이 현실과는 반대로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들이 더욱더 간절하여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평소에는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였다가 하나님, 우리가 이때에 더욱더 주님을 간절하게 원하게 됩니다. 먼저 저희로 하여금 주님 앞에서 온전한 회개와 돌이킴이 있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주님을 사모함으로 우리들의 믿음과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삶의 현장과 또 생업의 현장 속에 어느 때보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 모두가 온전할 수 있도록, 형통할 수 있도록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11장 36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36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이라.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 은, 보석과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며 무릇 그를 안다 하는 자에게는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 하며 그에게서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눠주기도 하리라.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여러 나라들에 그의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하지 못할 것이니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하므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다니엘서 11장 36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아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만, 방학이 되고 또 아이들에게 시간이 있고 그러면 요즘에는 젊은 많은 사람들이 제주도 한 달 살기 뭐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제주도에 내려가서 한 달 살아보기. 저도 여름에는 제주도에서 한 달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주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제주도에서 사는 것을 좋아하는 것은 이 서울에서 사는 것과 우리가 사는 지역에서 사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이겠죠. 시간도 자연도 또 바다도 하늘도 공기도 그냥 하루하루 일상의 삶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곳에서 제주도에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려면 여러 가지 장애와 제약들이 우리에게 있겠지요. 사람들은요, 다 그곳에서 또 그곳의 환경 가운데 맞추어 삽니다. 그곳을 거슬러 살아가는 것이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생각해보면 그와 비슷하지 않은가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백성처럼 살기는 쉽습니다.
그렇지만 제주도가 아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제약이 있습니다. 세상이라는 것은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또 많은 악한, 오늘 이 성경 가운데 나오지만 북방왕과 남방왕 같은 그러한 세력들이 많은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부르셔서 주의 나라 들어가기 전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재림하셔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우리의 삶의 터전이 아직 이곳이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기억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제주도가 아니지만 제주도처럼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훈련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지만 하나님의 나라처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방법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기억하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정직하지 않아도요, 우린 정직하게 살려고 애쓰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은 서로를 물고 뚫고 할퀴고 그렇게 살아도 우리는 서로 양보하고 위로하고 사랑으로 살려고 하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은 자기네 법을 가지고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을 마음속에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지날 때에 그 삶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북방왕, 우리가 어저께도 나누었지만 안티오쿠스 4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오늘 나오는 배경들을 나누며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36절을 보면 그 왕은, 여기서 그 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티오쿠스 4세라는 어저께 나왔던 그 북방왕이 계속해서 악명을 떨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행하여 스스로 높여. 이 안티오쿠스 4세라는 왕은요, 정말로 악하고 교활하고 많은 사람들을 괴롭게 했던 왕이었는데, 그 당시에 왕들이 그랬지만 이 안티오쿠스 4세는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데 있어서 다른 모든 왕보다 앞장을 섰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되었을 때 동전을 만들어서요, 이 동전의 앞면에는 자기의 이름을 새겨놓고 그리고 동전의 뒷면에는 에피파네스라는 글자를 새겨넣습니다. 이 에피파네스라는 글자의 뜻은 신이 나타났다 그런 거예요. 자기가 새로운 신이 됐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모든 신들을 대적했습니다. 그 당시 근동, 중동, 극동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유럽에서 볼 때 가까운, 그리고 중간, 저 끝에, 그래서 근동, 중동, 극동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가는데, 그 근동 지방에 있는 모든 지역들은요, 지역마다 신이 있었어요.
근데 그 지역마다 있는 신들을 하나도 뭐라 그럴까 섬기지 아니하고 그 모든 신들을 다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37절이 그 말씀이고요. 대신 38절에 그 대신 강한 신을 공격할 것이요. 이 강한 신은 누구를 섬겼냐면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은 제우스, 신들의 신이라고 하는 제우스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은 보석과 보물을 들여 공경하게 했습니다. 예루살렘에도요, 제우스 상을 세워서 유다 민족들에게 제우스를 공경하게 했습니다. 39절 말씀 가운데 이제 이방 신들을 크게 힘입어서 견고한 산성들을 점령하고 그를 안다 하는 자에게, 이제 권력에 달라붙고 또 왕에게 달라붙는 자에게는 영광을 주고 백성도 주고 뇌물을 주고 뇌물을 받고 땅도 나눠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안티오쿠스 4세에 대해서 이 다니엘서에서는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나타나지만, 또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때를 생각할 때 정말로 마지막 최후 승리 직전에 나타날 그러한 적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그려지기도 합니다. 최후 승리 그 직전에 모든 신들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적그리스도의 영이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때그때마다 사람들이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이제 이 에피파네스도 그렇고요, 또 그 당시의 사람들도 38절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그러한 문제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강한 신을 공경한다. 그리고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 새로운 신을 그들이 섬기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던 것, 새로운 것, 이것이요 사람들에게 다가왔을 때 여러분, 그 새로운 것이 사람들을 미혹해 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간 익숙하던 것, 우리가 알던 것은요 괜찮아요. 내가 아니까. 그런데 우리가 모르던 새로운 것이 다가왔을 때 그것을 온전하게 분별하지 못하면 그 새로운 것에 다 빠지게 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도요, 가만히 보면은 여러분 새로운 것들을 너무 좋아하세요. 새로운 말씀, 말씀의 새로운 해석, 새로운 사람, 새로운 평가, 새로운 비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마음속으로 생각하다 보면 여러분 그것이 단지 새로운 것만 될 때가 많습니다. 새로운 것이 다 옳은 것이 아니에요. 새로운 것은 그냥 새로운 것이에요. 새로운 것이 옳은 것이 될 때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요.
이것이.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신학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신학이 벌써 2000년이 되었습니다. 이 성경의 한 권으로 시작된 이 신학이요, 2000년의 역사가 지났는데 그럼 요즘에 와서 신학의 새로운 것이 나오겠습니까? 저는 이 신학이요, 이제 계속해서 새로운 것, 새로운 것, 새로운 것을 찾는 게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이 신학은 저는 다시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본질은요, 그냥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2000년 동안 예수님 주변의 것들을 너무 많이 알았어요. 그렇지만 이 십자가와 이 보혈과 이 본질의 삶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더 깊이 간직하지 아니하면 이제 기독교는 다른 우아하고 화려하고 새로운 것들에 넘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걱정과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 자체로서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날마다 예수님이 아닌 새로운 말씀과 새로운 해석과 새로운 은혜들을 찾다 보면 여러분, 그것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유튜브나 아니면 여러 가지 글들을 보면요, 그 가운데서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 없는 너무나도 많은 글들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방송들이 있어요. 그냥 하나만 봐서는 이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는, 그렇지만요, 그 하나만 봐서는 뭔가 새로운 느낌을 주는 것 같은 그러한 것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주의해야 될, 신앙에 경계해야 될 그러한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늘 우리의 삶의 진리는 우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의 삶에 익숙하던 곳에서부터 본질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또 기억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40절 말씀 가운데 보면 마지막 때에 남방왕과 힘을 겨룰 것이나, 이제 북방왕과 남방왕이 다시 한번 크게 싸웁니다. 그런데 그 싸움 속에서 남방왕이요, 이길 것 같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왔지만 이기지 못하고 물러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북방왕이 이겼다고 해서 그것이 온전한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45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도 종말이 오리니 그의 종말이 이르니 도와줄 자가 아무도 없으리라. 이 안티오쿠스 4세라고 하는 자기를 에피파네스라고 이야기했던 그 악한 왕도 마지막에는요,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지 못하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다. 제가 전에 함께 이 전에 환상들을 이야기하면서 이 왕이 우울증과 불면증 때문에 정신 이상으로 죽게 됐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러분, 그것처럼 아무도 도와주지 못하고 해결해 주지 못하는 그러한 자신의 문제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누구도 온전히 설 수 없고 세상 가운데 잘 나가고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적그리스도가 있는 세상이지만 이 적그리스도의 모든 권세, 세상 가운데 이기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도 끝이 있다라는 것. 계속해서 세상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괴롭히고 어렵고 환난과 시련과 여건과 고난 가운데 우리를 놔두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때는 다 끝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이 있는 세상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만 바라며 믿음을 지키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서는 거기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무엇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는데, 여러분, 믿음을 지키는 것은요, 이런 거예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사자들의 입을 봉함으로 그가 사자굴에서 온전히 나왔잖아요. 사자굴에서 온전히 나온 다니엘을 보는 것이요, 믿음을 지키는 게 아니라요, 사자굴에서 나올지 몰라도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을 보는 것이요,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풀무불에 들어간 세 친구의 모습을 보면 풀무불에서 타지 않고 죽지 않은 그러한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요, 이 뒤에 건 나중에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렇지만 이 뒤의 일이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몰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풀무불에 들어갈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것이요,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왕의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뜻을 정한 믿음의 다니엘도요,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이후에 일어난 일들 하나님께서 좋은 얼굴을 주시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을지라도 내가 이건 먹지 않겠다, 이 믿음의 뜻을 정하는 것이요, 바로 우리의 삶의 믿음을 간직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최후 승리, 이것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기도 하지만 먼저는요, 오직 주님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기 시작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동거하면서 임마누엘로 살아가는 그 믿음으로 시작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기 시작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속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 적그리스도가 아직 득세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세상에서도 우리가 이 적그리스도가 사는 이 환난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반드시 마칠 때가 있고 끝날 때가 있고 우리에게 영원한 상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모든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믿음의 삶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 이 세상 아직 안티오쿠스 4세와 같은 북방왕이 득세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는 하나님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오직 믿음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방법대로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도우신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겠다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는 모든 간구의 제목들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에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의 입술에 역사하시며 우리들의 삶의 터전, 환경과 모든 삶의 현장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은성의 성도들을 지켜주옵소서. 그 가정과 자녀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연말 많은 일들이 준비되어 있지만 대림절을 기다리는 안타까운 마음들 속에 함께하시고, 또 교회가 성탄과 성탄 행사들을 하지 못하고 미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 속에 주께서 역사하시는 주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 연말을 맞이하여서 이제 당회와 제직회와 공동의회로 계속해서 예산과 결산들이 이루어져야 될 텐데, 하나님, 그 모든 일들을 처리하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이 한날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나를 괴롭게 하는 삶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내가 성도로서 살아가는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내 삶에서 거룩한 백성, 순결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데 아직 끊을 수 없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은 무엇입니까? 내 삶에 혹시 이 북방왕, 남방왕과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늘 그 모든 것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과 여러분 코로나 중에 있는 이 나라와 또 모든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이곳 가운데 불러주셔서 함께 기도하며 말씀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정말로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주의 부르심 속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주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